티비에서 이경규 씨가 나 나이 육십인데 뭐 허리가 구부러져 폴더 자세가 되잖아. 그래서 마치 그게 좋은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그죠? 유연한 거하고요, 허리가 건강한 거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발레리나들이 아니면 또는 아이돌이 그 동작을 하는 이유는요, 허리가 튼튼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몸의 회복, 신경의 회복, 근육의 생성은요, 운동할 때 생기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안녕하세요. 요즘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유튜브를 많이 하시는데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셨던 점들을 댓글로 달면 보통은 일반적인 설명과 함께 병원에 오셔야 한다, 이렇게 병원에서 답글을 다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물론 여러 가지 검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직접 환자분을 진찰해야 하는 게 정확하겠지만 저희는 일단 시청자분이 이제 말씀하신 내용을 참고해서 정형외과 전문의이신 최선종 병원장님께서 직접 답변을 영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낭만닥터 최사부의 솔루션에서는 모든 댓글에 답할 수는 없어서 시청자분들이 꼭 답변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던 댓글들만 이제 골라서 원장님이 이제 속 시원하게 답변을 해주실 건데요. 아무래도 십팔 년 동안 척추수술 그리고 시술을 일만 오천 건 이상 하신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다양한 케이스에 대해 원활히 답변해 주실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최사부의 솔루션! 첫 번째 질문인데요. 원장님, 전 쪼그려 앉아서 머리를 감고 일어나거나 옆으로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부러질 것처럼 아픈데 자세가 안 좋아서겠죠? 그럼 그 머리 감을 때나 잘 때 어떤 자세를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저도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항상 그 동일하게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죠? 그죠? 나쁜 자세가 허리 디스크의 원인이다. 그죠? 나쁜 자세는요, 나쁘게 자는 자세, 나쁘게 앉아있는 자세, 나쁘게 서 있는 자세, 나쁘게 걷는 자세 다 포함이 돼 있겠죠.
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가장 나쁜 자세, 그게 바로 허리를 수그려서 무거운 걸 들고 쪼그리고 앉고 양반다리로 앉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가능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아,
그죠? 질문하신 분은요, 쪼그려 앉는다고 말씀하셨고요. 머리를 감으려면 허리를 숙여서 감으시겠죠.
음,
허리가 아프신 분이 쪼그려서 앉아서 머리를 감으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요.
음,
그 다음에 옆으로 자고 일어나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죠? 잘 때도 바른 자세, 가슴을 펴고 턱을 살짝 들고 똑바로 누워 자는 게 좋다고 그랬죠.
음, 네,
푹신한 침대에서 나쁜 자세로 주무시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허리가 부러질 듯이 아프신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거죠. 본인이 알고 있죠. 그렇게 안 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머리를 감을 때 어떻게 감는 게 좋냐는 거죠. 아마 요즘엔 그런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굉장히 어렸을 때나 아니면 지금도 티비 보면은 한 사십 년 전에 온수가 <laughs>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대야에 뜨거운 물을 감아서 여자분들이 쪼그리고 앉아서 머리를 대에다가 푹 감고 머리를 감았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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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게 보이잖아요. 그죠? 디스크에 가장 안 좋은 자세죠. 그래서 서서 감으시면 되죠. 샤워기를 최대한 높이 올려서 서서 감아라. 저는 뒤로 감으라 그래요. 그러니까 샤워기가 이렇게 내려오면 뒤로 이렇게 그, 그 미용실 가면 누워서 감잖아요.
아. 아. 네.
고개 들고 이렇게 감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감다가 그냥 세수까지 같이 일어서서 머리 감고 세수하고 샤워까지 위에서부터 쭉 하시면 되겠죠.
한 번에.
티비에 보면 굉장히 예쁜 그 여자 주인공들이 다 그렇게 샤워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여배우들의 머리 감는 거를 따라 하시면 분명히 그 디스크는 좋을 것 같아요.
아.
두 번째로 옛날에는 딱딱한 데서 자는 게 좋다 이렇게 했었고요.
돌침대.
그러니까 돌침대가 많이 팔렸죠.
네.
바닥에서 자야 된다, 그죠? 엄마 뱃속에 애가 있을 때 웅크리고 있기 때문에 새우처럼, 그래서 허리가 아프면 옆으로 웅크리고 자고 무릎이 베기니까 무릎 사이 베개를 끼고 자라 뭐 이렇게 했지만 그게 이제 잘못됐다.
아.
정성근 교수님이 철저하게 그런 걸 주장을 하시고 계시고 저도 동의하는 편이고요.
음.
상당히 많은 의사들이 이 거기에 동의를 합니다. 물론 옛날에 돌침대가 좋다 이렇게 주장하는 선생님들 의견도 맞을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시대에 뒤떨어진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죠.
음. 네.
푹신한 침대에 똑바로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부러지지 않을 것 같을 거예요. 딱딱한 데나 옆으로 이제 새우등처럼 자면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부러질 것 같을 겁니다.
네.
사람이 왜 옆으로 웅크리고 자냐면요, 그 습관이 이렇게 정해서 그래요. 일단 허리가 아프면 허리를 웅크리고 있으면 근육이 일단 긴장이 풀려요. 일단 시원하죠. 그렇지만 그 디스크가 더 나빠지죠. 옆으로 눕고 웅크리고 있으면 일단은 근육 긴장이 풀리면서 통증이 일시적으로 좋아지지만 장시간 그렇게 있으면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프죠.
아.
허리를 꾸준하게 앉아 있다가 일단은 시원한데 일어날 때 보면 아고고 이러고 허리가 무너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고요.
아.
옆으로 웅크리고 자면 잠은 잘 들 수 있겠지만 아침에 일어나면 부러질 듯이 아플 거고 자는 동안에도 디스크 손상이 생길 겁니다. 가능하면 습관을 바꾸기 힘들겠지만 푹신한 침대에 똑바로 하늘 보고 자는 걸로 습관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전 어릴 적부터 폴더 자세가 잘 안 됐어요. 바닥 앉거나 서서 다리를 쭉 뻗고 손가락 끝으로 발가락에 닿게 하는 자세요. 이건 허리의 문제가 아니라 골반의 문제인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질문자의 의도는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어렸을 때 허리가 유연하다 이러면서 폴더 자세가 잘 되면 막 유연하다고 박수 쳐주고 그랬죠.
네, 네.
유연성 테스트 뭐 이런 것도 하고, 티비에서 이경규 씨가 나 나이 육십인데 뭐 허리가 구부러져 폴더 자세가 되잖아.
네.
그래서 마치 그게 좋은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그죠?
네.
사실 체조 선수 있죠. 손연재 씨가 그게 굉장히 잘 되잖아요.
네, 네.
손연재 씨 디스크로 굉장히 고생하지 않으셨나요? 김연아 선수도 그런 동작이 굉장히 잘 됐죠. 제가 알기로는 그 디스크로 굉장히 고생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발레리나들이 그런 게 잘 되죠. 대부분 디스크로 조기 은퇴하지 않나요?
네.
유연한 거하고요, 허리가 건강한 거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역으로 생각하면 유연하다는 건 약하다는 거죠. 느슨하니까 유연하잖아요. 그러니까 인대든 디스크든 약한 거죠.
네.
폴더 자세가 안 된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가 없고요. 폴더 자세를 억지로 할 필요가 없죠.
어.
본인이 선천적으로 유연한 폴더 자세가 잘 되는 건데 그런 사람들은 디스크는 인대가 생길 확률이 높은 거죠.
네.
두 번째로 폴더 자세가 안 되는 거는 골반의 문제든 허리의 문제든 유연성이 떨어지게 생긴 거거든요. 그죠?
네네.
그런 사람들은 억지로 폴더 자세를 안 하면 디스크 생길 확률이 별로 없죠.
음.
걱정할 문제가 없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게 골반의 문제냐 허리 문제냐 전혀 중요한 게 아니고 아마 선천적으로 타고난 인대 유연성과 조금 더 어렵게 설명하면 골반 경사라는 게 있어요. 선천적으로 골반이 앞으로 많이 틀어져 있는 사람이냐 골반이 뒤로 많이 틀어져 있냐, 이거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이런 거거든요.
네. 아.
골반의 형태, 영어로는 pelvic incidence라고 하는데 좀 어려운 말인데 이제 그게 몇 도냐 이런 문제랑 그걸로 연관돼서 요추 전만간이 몇 도냐의 의학적이고 수학적인 개념이죠.
음.
그런 것들이 작용해서 누구는 유연하고 안 유연하고의 문제지 일반인들이 궁금해할 상황 아니다. 근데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면요, 폴더 자세는 디스크에 좋지 않습니다. 안 하시는 게 좋죠. 그거를 억지로 하시잖아요. 그럼 디스크가 생길 거예요. 발레리나들이 아니면 또는 아이돌이 그 동작을 하는 이유는요, 허리가 튼튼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어.
멋진 춤을 추고 멋진 모습을 보이기 위한 거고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디스크로 고생을 하는 거죠.
음.
일반인들은 그런 목적이 없으신 분들은 절대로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일반인분들은 이제 폴더 자세가 안 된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으신 거네요.
폴더 자세가 안 되면은 난 디스크가 생길 확률이 별로 없구나 이러면 좋아하시면서 폴더 자세를 안 하시면 되죠.
어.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저도 수술한 지 오 개월이 되어요. 그런데 걷기 운동하고 나면 오른 통증이 있어요. 한 시간 정도에 누워서 쉬고 나면 좀 낫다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까요? 선생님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시간이 지나면 좋아집니다.
네.
디스크는요, 수술 안 해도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병이거든요.
네.
수술하고 나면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죠. 그리고 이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뭐 예를 들어서 오 개월 전보다 지금이 조금씩 나아진다면 무조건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죠.
고. 네.
근데 오 개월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고 오히려 더 아파지면 사실은 좋아질 확률은 별로 없죠.
어.
보니까 오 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 좀 불편하다 이런 거고 걷는 운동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네.
좋아질 것 같죠. 사실 그 오 개월 만에 다 낫진 않죠.
어.
수술하고 한 육 개월, 일 년 정도 지나면 우리가 의사들이 신경 쓰지 않는 증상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무거운 느낌이 든다, 발이 좀 시리다, 발바닥이 내 발 같지 않다, 무겁다, 그런 것들이 있죠. 뚜렷하지 않지만 환자들이 불편해하는 증상, 의사들은 별로 관심 없는 증상, 이런 사소한 증상들은 훨씬 더 시간이 가요.
네.
저는 한 일 년 정도 걸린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삼십 분 정도 운동을 하시고요.
음. 네.
삼십 분에 한 시간 누워 계시는 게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몸의 회복, 신경의 회복, 근육의 생성은요, 운동할 때 생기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운동할 때 자극이 가해지고 쉴 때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마비가 회복되고 싶고 본인이 근육을 만들고 싶으면 운동할 때 충분히 자극을 주고 충분히 잘 쉬는 게 중요해요. 이제 한국 사람들 그게 안 되죠.
아,
삼십 분 운동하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을 쉬어줘야 되는데 삼십 분 운동하고 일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오히려 더 몸이 망가진다.
그쵸.
한 시간 정도 누워서 쉬는 거는 굉장히 잘 하시는 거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